지난 칠 일 청주의 한 도심 교차로 SUV 차량이 시내버스를 들이받습니다. 잠깐 멈춰 서는가 싶더니 시커먼 매연을 내뿜으며 버스를 피해 쏜살같이 달아납니다. 다음 교차로에서는 급하게 우회전을 하다 신호를 기다리던 오토바이를 그대로 덮칩니다.
빨리 오더라고요. 매연, 그러니까 디젤차라 그런가 매연도 엄청나게 나오더라고요. 거의 뭐 풀악셀이죠. 뭐. 그 서, 그 차도 서 있다가 서, 박은 상태에서 잠깐 서있다가 출발해갖고 올라가는 거니까.
가해 차량은 이곳에서 두 번째 사고를 낸 뒤 역주행으로 달아났습니다. 그리고 인근 골목에서 주차된 승용차를 한 차례 더 들이받았습니다. 차량 앞부분이 심하게 부서졌지만 아랑곳하지 않고 좁은 골목길을 순식간에 빠져나갔습니다. 불과 오 분 사이 차량 네 대를 연달아 들이받은 서른세 살 김모 씨는 다음날 경찰에 자수했습니다. 김 씨는 경찰 조사에서 운전이 미숙해 사고를 냈는데 빌린 차에서 보험 적용이 되지 않아 달아났다고 밝혔습니다. 하지만 이 진술을 그대로 받아들이기에는 석연치 않은 점이 있습니다. 경찰에 밝힌 김 씨의 직업이 대리운전 기사였기 때문입니다. 경찰은 정황상 대낮 음주운전을 의심했지만 이미 하루가 지난 뒤여서 측정조차 불가능한 상황. 경찰은 김 씨를 특가법상 도주 혐의로 입건하고 추가 피해가 있는지 조사하고 있습니다. KBS 뉴스 조진영입니다.